돌아온 거꾸민. 멈춰! 이제 그만해!
뭐야? 그만하라고!
먹시겠다.
뭐!
시키라!
또!
땡. 어이없게 승리해버리네.
그게?
여기 어디야? 여긴 거꾸민? 일어났나? 뭐야? 내가 왜 갇혀있지? 풀어줘! 풀어달라고! 싫다. 풀어달라고! 풀어달라고! 아, 풀어달라고! 진짜! 아, 진짜! 아, 풀어달라고! 이거! 너무 답답하다고! <laughs> 넌 그냥 가만히 있어. 으하하하하. 너 국적이 어디야? 너! 그래, 나는 암흑성 국적이다. 뭐? 아니야, 풀어줘! 나 너의 교회가 될 생각 없으니까 빨리 풀어달라고! 싫다고 했다! 제발 풀어달라고! 풀어주지 않으면 너야 어떻게든 죽여버릴 거야! <laughs> 이너만은 죽일 수 있겠냐? 히히히히. 저 카드 내놔. 그래, 카드다. 이거 어쩌겠다는 거야? 그 기술 써서 내가 이길 수밖에. 그런 짓 하지 마. 싫다. 그거 난 싫어. 제발 누구를 죽이지 마. 넌 안 죽여. 내 목표는 골랑간민이야. 꺼면 토나미가 공태민을 왜 죽였어? 진짜 나도 죽이려고 했잖아. 너도 목표였지만 그 중에서 제일 큰 목표는 바로 골랑간민이야. 꺼면 골랑간민을 먼저 죽이겠지. 그럼 왜 날 먼저 죽이려고 했어? 헤. 바이바이. 야!
어, 배고파. 와, 배 안 고파. 너 내 말 따라하지 말는지 안 따라한 게 아니야. 아니, 씨. 집!
남자들 싸움이다. 그러게.
에헤헤헤. 거꾸미? 거꾸미? 거꾸미?
거북이 형, 아니 거북이 오빠 어떻게 된 거야?
헤. 왜냐고? 어떻게 된냐고? 난 살았으니까 그렇게 된 거지.
뭐?
덤벼! 오빠, 변신하자!
난 각성이 안 돼. 나도 변신을 못해.
각성이다! 변신이다! 변신! 이나야! 핵!
각성 골레가민! 아, 잠깐만. 이미 골레가민이구나. 암흑의 골레가민! 흥!
나는 대신 메카드를. 뭐 타이니 메카.
씨,
나는 카드로 싸우겠다.
카드라고?
그래, 카드. 헤헤헤헤.
태강민 부탁한다.
뭐? 태강민?
진짜 너 태강민이랑 같이 있는 거 맞지?
그래. 히히히히. 태강민 널 배신했어.
이유가 있어 그런 거야. 네가 협박으로 인해서 얘가 배신한 거 아니야?
걔 스스로 배신했어. 미안하다, 얘들아.
그래, 태강민. 먼저 카드 두 장을 선택해.
알았어. 무슨 카드를 쓰지? 그래, 이 카드가 좋겠어.
공격한다.
열렸잖아. 좋아. 얘들아, 미안하지만 나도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. 닌자의 스피드! 베스트 스피드! 히, 흑! 뭐야? 나보다 어떻게 맞아?
힛, 하, 다, 다! 안 돼! 이도야! 내 동생을 이 자식이, 야, 참, 왔다, 야, 지해!
내 베스트 스피드 이길 수 없다고!
뭐요? 오타쿠요?
뭐 없다고!
아, 그러니까 오타쿠냐고! 전혀 말이 안 통하니까 넌 죽어!
내 원수였던 녀석.
대감의 지금이야!
네, 알겠습니다. 골라가민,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골드칸! 암살하라! 어지션 미션! 히, 흑!
옥수수! 어! 이다 조심해!
왜 그런데?
지야! 어,
아!
하하하! 내가 승리다! 내가 이겼다! 하하하하!
안 돼!
암흑의 골레가빈! 아니, 이제 골레가빈이 되었지. 헤헤헤. 너 나의 원수! 너는 내가 데려가지 마. 하하하. 핫!
아니, 사라졌어.
이,
어? 뭐야? 으아! 자동차로 또 못 잡잖아. 뭐야? 또 갇힌 거야?
헤헤, 고생 많았다, 태강민.
거꾸민, 너 왜 나 다시 걔 갇힌 거야? 뭐야? 심지어 골라가면까지.
그래, 골레가빈. 자, 널 다시 나빴던 시절로 돌아오게 해줄게.
그러지 마! 그러지 말라고!
님이 갇혔는데 너 어떻게 말릴 수가 있냐?
말리는 안 하잖아.
아니, 이 말리가 아니고 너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네. 아무튼 너 트레이너 시켜주지.
안 돼!
골렘가빈, 널 다시 나빴던 시절로 돌아오게 해줄게. 덮여야 돼, 덮여야 돼. 뭐야? 경공격!
끝!
가! 어떡해.
이제 오빠 필요 없어.
역공격! 정신지배가 끝났어. 축하한다.
뭐 축하야? 소생을 당했잖아.
세뇌당하게 축하해야 되는 일이지. 자, 골렘가빈, 넌 누구지? 제 이름은 골렘가빈이고 당신은 적구민입니다.
잠깐만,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.
뭐라고 했냐?
아, 아닙니다. 거꾸민님.
하하하. 아참, 이건 피할 거다. 자, 받아라. 이것이 무엇입니까? 너의 기술 카드다. 하하하하하하하.